안녕하십니까, 조선싼타입니다. 오늘은 삼월, 삼월 삼일? 삼월 삼일 금요일, 현재 시각 공육 시 이십이 분, 외기온도가 영하 이 점 팔 도. 어, 하, 오늘은 어, 어제 그 누구죠? 그 여성, 여성 검사? 그 검찰청 내부에 있는 어, 검사 신분으로서 검찰 조직과 싸우는 정경심인가요? 누구지? 음. 그 검사 심사 위원회를 매년 하는데 적격심사. 음. 아이고, 그 참 어떤 한 객체가 어, 조직과 그 의견이 달라서 싸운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것도 자신이 몸담고 있는 선후배들이 어, 존재하는 단체와 싸운다는 게 그게 심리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쉽지가 않을 거예요. 음. 음, 어제 투자 그 적격심사 자격심사를 했는데 아마 심층적인 인터뷰가 더 요청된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분은 또 그, 그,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떤 언론사한테 누가 누구한테 어? 자격을 논하느냐, 검찰 조직에. 음. 뭔가 좀 지사로서의 캐릭터를 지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언론에. 어, 꺾이지 않는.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나경원 의원이 생각이 납니다. 음. 장학재단에서 배출된 정치적인 배, 그런 배경을 가진 정치적인 인물. 어찌어찌해서 여당 내 상당한 거물이 됐죠. 음.
주목할 만한 거는 삶을 선택하는 방식들이 있잖아요. 삶을 선택하는 방식. 어떤 여성, 어떤 분은 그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 조직에 어마어마한 진짜 조직에 대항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어, 정치인이 가지고 있는 신뢰와 인, 척도는 결국은 국민에 대한 자신의 인기일 텐데, 그런 것을 애써 외면하면서, 음, 애써 외면하면서 권력에 수그려드는 한 인간으로서의 한 분. 두, 그 뭐, 젠더에 대한 얘기는 뭐 되게 삼가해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어떤 동일한 여성으로서의 젠더에서 사회적으로 어, 뚫을 수 없는 지위적인 사회적 지위를 보장받는 또 한 분은 검찰로, 한 분은 국회의원으로서 유리천장을 뚫었잖아요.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고난들을 어떤 식으로 겪어 헤쳐나가는지 참 자못 궁금합니다. 예. 어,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뭡니까? 개인적으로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데 상당히, 예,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봤어요. 어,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고난들과 힘든 일이 있었던 차에 반려견을 입양함으로써 어, 가족들과 많은 얘기도 나누고, 어, 그 말없는 충성과 애정을 보이는 한, 어, 자연에서 온 그 자연에 우리가 치유되는 듯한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음. 그래서 반려견이 주는 어떤 무시 못할 긍정적인 어떤 이점에 상당히 수긍이 가는 부분입니다. 어, 강원도 쪽에 애견 파크, 테마파크가 있다는 건 요번 오늘 처음 알았고, 십육 일부터 한 십오 일간 야간 개장을 한다고 하니, 근데 왜 삼월에 그 추울 때 야간 개장을 한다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어, 그런 얘기가 들렸어요. 예. 요즘 좀 석유의 역사에 대해서 푹 빠져가지고, 석유, 스탠다드 오일, 그죠? 천구백십사 년에 유월에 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기 직전에 아주 그 직전에 그 석유 산업에 대한 동향과 그 다음에 그 군수 제품들의 그 동력원으로서의 그 재편, 석탄에서 증기기관에서 내연기관으로의 재편을 지금 면밀히 좀 보고 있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영국과 독일의 그 군비 경쟁들을 보니까 거기에 핵심은 또, 어, 기존의 고전적인 연료체계의 변화 등을 보여주는 건데, 핵심은 그거더라고요. 결국은 국가에서, 어, 왜, 국가에서 왜 그 국가 기간 산업에서, 국가 기간 산업에서 국가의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건지, 최초의 국가 사유 민간 기업에 대한 국가의 그 투자가 이루어졌던 건 영국의 수에즈 운하라고 하더라고요. 예. 수에즈 운하에서 잉글랜드 페르시안의 유정 석유업체의 오십일 퍼센트 인수, 처칠이 승인한, 그 위에 있는 에드워드 공항이 승인한 일련의 과정, 역사적인 과정들을 보고 있노라면, 아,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그로부터 정확히 백십 년 정도 지난 현 상황에서, 백 년인가요? 백십 년 정도 지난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그 위치라든가 정책적인 결정이라든가 역사적인 인식 등이 자못 뭐 엄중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까딱. 예? 지금 뭐 반도체 관련된 중국과 대러시아 공산권의 수출을 제지당할 것만 같은 위기 상황에 있고, 그로 인한 뭐 수출에 대한 급감, 그죠? 이차전지 아주 그냥 반 대놓고 패권주의를 드러내고 있는 야, 야욕들, 양국 간에, 중국과 미국 간에, 거기에 줄을 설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위치, 상당히 지금, 아, 국가의 그늘 안에 있는, 거기에 첨예한 관계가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상당히 관심을 가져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우주 전쟁. 우주 전쟁에 있어서 왜 그 달로의 그런 여행, 그 끝없는 지금 투쟁이 갑자기 한국 사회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는 그냥 감성적으로만 이해를 했는데, 한편으로는 그 최근에 그 케이스타라든가 이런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한국핵융합관리위원회 있잖아요. 핵발전소 삼중수소를 뭐 깨끗한 청정에너지다라고 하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거기에 보면은 결국은 그 원료잖아, 원료. 그 삼중수소의 그 핵융합을 하기 위한 시드, 그 시드의 연료가 그 헬륨과 그 다음에 그 바다에 무한히 펼쳐져 있는 중수소, 이 두 개의 그 연합체가 있어야 되는데, 중수소는 지금 뭐 지구상에 많은 양이 존재하니까 상관없지만, 그 헬륨, 헬륨은 결국은 어 지구상에서는 극히 미량이고, 그걸 개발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많은 의미 없는 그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다 보니까 그 달 대기에 존재하는 헬륨의, 헬륨 자원의 채취가 지금 뜨거운, 뜨거운 감자, 각종 철, 예. 그 중력이 그 지구의 십육분의 일인가요? 그것뿐이 안 되기 때문에 달에서 리턴되는 그 에너지도 상당히 적게 먹는다, 먹힌다고 하더라고요. 예. 리턴에 대한 에너지 있잖아요. 왕복을 해야 되잖아요. 지구가 에서 있는 그 그래비티의 중력과 달에서의 그래비티의 중력이 십육분의 일이라서 그런 차이를 이용해서 어, 생산성이 좋은 연료의 회수가 지금 뭐 본격적으로 경제성을 이룰 것 같아요. New frontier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과거에 석유전쟁으로 인한 자원전쟁이, 아, 그 다음에 향신료에 대한 자원전쟁이 그 패권주의, 제국주의를 낳았잖아요. 조만간 백 년, 이백 년 안에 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몇 개국들의 그 독점적 지위, 러시아와 그죠? 미국, 그다음에 중국 정도가 가지고 있는 독점적인 달 표면에 대한 독점적 지위가 아마 깨지면서 그러한 그 우주 추진체에 대한 보편적인 기술이 백 년, 이백 년 후면 그 우주 개발 엔진 추진체가 결국은 보편화 될 거란 얘기죠. 어. 그와 동시에 대한민국이 취해야 할 스탠스는 초, 초기에 빨리 그 어떤 신대륙에 대한 독점적 지위의 사다리에 올라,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들이 사다리를 차기 전에. 차는 동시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예, 우주 전쟁이. 서로 간의 그 자원 경쟁은 인간이 또 거기서 그 배송이나 운송 관련된 내용으로 분명히, 그죠? 어, 인간이 일으킬 수 있는 그 심각한, 어, 아, 이기적인 부분과 감성적인 부분과 이런 부분이 복합돼서 일어날 수 있는 우려스러운 초래들로 인해서 우주에서의 자원 패권 전쟁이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단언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대우주 전쟁과 대우주 전쟁에서 벌어졌을 때 그 본국인 지구에서의 그 각국 정부의 위치, 음, 백 년 후면 정말 그 우주전쟁 같은 만화영화 같은 지구와 달에서의 근접되는 여러 가지 자원 패권 전쟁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에 따르는 그 독점적 우주전쟁 기술과 무기들이 상당히 필요한 것이죠. 예, 그래서 우주청의 신설은 상당히 유효하다라고 봅니다. 음, 이상이고요. 오늘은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금요일 뜨거운 불금 보내시기 바랍니다. 조선산타였습니다.